마태복음 4장 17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예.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사람이 아니고 택자와 불택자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택자와 불택자가 다 다른데, 택한 사람은 살고 죽고 행복되고 불행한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죄와 의에 있는 것입니다. 택자가 죄를 가지고는 자기가 아무리 행복과 생명을 이루려고 해도 생명과 행복을 갖출 수 없고, 또 죄를 회개하고 바로 살기만 하면 생명과 행복에 대하여 아무 관심이 없고 노력도 하지 아니해도 생명과 평강과 행복이 오게 되는 이것이 불택자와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간섭이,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택한 사람이 자기에게 오는 원치 아니하는 그 모든 것을 벗고자 하면 그 방편은 잘못된 것을 고치는 것 외에 다른 방편이 없습니다.
자꾸 자기에게 잘못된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것을 찾아서 고치면 원치 아니하는 그 모든 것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자기가 원하고 좋아하는 그런 행복을 붙들어 가지는 것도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을 고치고 옳은 도의 길을 가르쳐 줄 때에 이 진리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 원하고 좋아하는 행복을 붙들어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잘못된 것을 고쳐 잘할 수 있는 이 회개라는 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이것은 택한 사람 외에는 회개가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 택한 사람도 자기가 회개하려고 한다고 회개가 잘 되는가 하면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 회개가 되지, 그렇지 않고는 그 회개가 잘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인간적인 그런 회개, 그것은 사람을 상대해서 사물을 상대해서 하는 그 회개는 내가 사람과 잘못되었으니까 사람에게 가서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용서해 주라 하고 회개하고, 또 물건과 잘못된 것도 이렇게 자기가 고쳐 회개할 수 있겠지만은 그것을 회개한다고 해서 하나님과 회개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화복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화복은 그 근원이 되는 회개는 우리에게 화가 오고 복이 오는 것은 회개하느냐 회개하지 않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 회개는 하나님을 상대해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이것을 해결 지으려고 해도 하나님과 해결이 되면 해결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과 상대하는 이것이 하나님과 해결이 되지 않으면 회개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와 성령과 진리의 도움을 입지 않고는 인간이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는 잘못된 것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이 잘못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형을 받으시는 이 죽음으로 우리에게 사죄를 주셨기 때문에 이 사죄의 공로로 영원히 사망의 대가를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을 주님이 대신 짊어지고 해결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힘입어서 돌이켜 고치면 주님의 공로로 인해서 우리가 회개될 수가 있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보증자로 성령과 진리를 보내어 주어서 성령과 진리의 두 능력으로 우리는 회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불신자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불택자에게는 없는 것이요, 택자에게만 있는 것인데, 택자에게 이 회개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람 보기에는 자기 혼자 회개하는 것 같이 자기가 이렇게 책임을 지고 고치는 일을 하지 아니하면 회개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대속했지만은 이 대속을 자기가 힘입는 것은 자기가 이 죄짓던 자기가 완전히 죽는 그 길을 통해서 이제 이 회개의 은혜를 힘입을 수 있습니다. 이 회개를 하면 그 회개의 그 효력은 금생에도 충만하고 내세에도 충만하게 되어진다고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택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도를 전하시면서 첫 마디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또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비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도를 전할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인생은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됐는데, 이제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우리를 대속하시는 이 역사가 이루어졌다. 예수님이 이제 탄생해서 세상에서 우리를 대속하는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모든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열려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죄만 회개하면 우리는 천국 생활할 수 있는 이 길이 열려졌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회개해야 된다 하는 것을 외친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져서 우리는 죽고 완전히 죽어가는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제 그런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 되어 와서 우리를 대속하시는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이 은혜를 입으면 우리는 천국 생활을 할 수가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주님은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는 주님의 몸이 되어 사는, 마치 피조물이지만은 창조주처럼 주권자처럼 이렇게 살 수 있는 이 길이 우리에게 열려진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자기가 죄를 지은 것을 회개하고 자기가 고치면 천국을 얻을 수 있습니다. 회개하면 천국을 들어간다는 말이요. 회개하면 영계도 물질계도 자기 세계, 자기 처소, 이 모든 것을 다 자기가 상속받아 살 수 있는 자기가 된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하나님이 되시고 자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은 우리의 생명이 되고 자기는 주님의 몸이 되고 주님은 자기의 신랑이 되고 자기는 주님의 신부가 되어지는 이런 결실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회개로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를 우리는 끌어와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집니다. 모든 생명과 행복은 하나님이 담당하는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근원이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창조되어진 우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연결되어짐으로 그 모든 은혜가 자기에게 건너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괴로운 것이 아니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생명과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이 길이요, 입구요, 우리의 마음과 몸이 고통 없는 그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머리와 몸이 하나로 연결되어 사는 이 세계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만 하면 세계는 고통 없는 자기 세계가 됩니다. 똑같은 그 집에 살아도 그 직장을 떠나지 않고 거기에 살아도 회개하면 고통은 그 사람에게서 물러가고 고통 없는 세계에서 살고 모든 근심이 물러가고 근심 없는 세계가 자기 세계가 됩니다. 회개하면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두려움 없는 이런 세계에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원망이 없어지고 원망 없는 세계에 살게 되고 미움이나 시기나 분노가 없는 천국 생활을 하게 됩니다.
회개하면 눈물 없는, 병 없는, 죽음 없는 이런 세계에서 영생할 수 있는 것이 기독자인 것입니다. 회개하면 영원히 죽지 않는 자기를 찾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은 참 자기를 찾아 만나는 것이요, 자기가 왕이 되고 주권자가 되어서 자기 중심으로 살던 자가 자기를 완전히 꺾고 죽이고 주님 중심으로 주님의 겉대어 사는 이 길로 걷는 것입니다. 사람이 행복을 원하지만은 하나님과 삐뚤어진 거기에서 모든 불행이 찾아오고 온 세상이 방어해 주려고 해도 하나님이 불행에 던지니까 불행을 방어해 줄 수가 없는데, 회개하면 생명과 평강과 행복을 주시니 온 세상이 방해하려고 해도 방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을 얻게 된다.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무한의 은혜가 건너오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피곤 없고 낭망 없고 미움 없고 원망이나 시기나 분노가 없는 이 나라, 아픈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는, 죽음이 없는 영생의 이 나라가 하늘나라요. 이 나라를 얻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회개하는 우리가 되어져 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는 우리가 아닙니다. 자기 중심으로 자기 위주로 사는 그것이 막바로 죄의 뭉팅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사는 그것이 자기를 멸망시키는 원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령과 악성과 악습으로 살던 자기를 이제 다 죽이고 우리는 주님의 피로 성령으로 진리로 살 수 있는 자기가 되도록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피를 입고 벗지 아니하고 진리를 따라서 영감을 따라서 살 수 있는 이 자기가 되어지도록 우리는 힘을 기울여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천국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